안녕하세요. 어쩌다 정원 카페. 오늘은 아주 마음이 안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 나무가 지금 죽었어요. 문그로우. 여기 보면 이렇게 나무가 이제 다 죽어가고 있는 나무. 정원 관리하다 보면 계속 뭐 잘 살고 하는 나무도 있지만, 그때 보면 이렇게 나무를 잘 심어놨는데 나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좀 키워놨다가 죽으면 너무 마음이 아파요. 자, 오늘 이, 이 영, 마음이 아프지.
마음이 아파요. 네.
어. 그러니까 일 년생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어요. 일 년생은 뭐 피어나면 다시 내년에 나오니까. 근데 벌써 몇 년 있던 나무들이 이렇게 죽으면, 어, 좀 그렇죠. 근데 문그로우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좀 사왔었거든요. 근데 올해 심었구나, 올해.
네. 네.
어, 올해 심었구나. 올해 사왔는데 여기 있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어, 얘는 잘 크고 있어요. 얘는.
네.
얘는 잘 크죠.
네.
어. 그리고 또 얘도 똑같이 사왔는데 얘도 잘 크고 있어요.
네.
그런데 해보니까 이렇게 여기 보면 문글로우가 앞에 있고, 제가 문글로우를 좋아해 가지고 했는데 얘를 조그맣게 한 이만, 이만한 거 사왔지 옛날에.
네. 네, 요, 요거, 요, 요거보다 더 작게.
얘, 얘 제 작은 거, 이건 작년에 심은 거고,
예. 그거 오래 심었어요.
이것도 올해 심은 건가? 아, 그렇지.
네.
이것도 올해 심은 거. 올해 심은
근데 그 한 일 미터짜리 좀 적은 거 샀는데 요만큼 컸지.
적은 거 샀지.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삼 년째지?
네, 예, 그렇죠.
삼 년째 우리 이거 카페 시작할 때 이거 한 면 조그맣게 조그맣게 심었는데 잘 올라요.
네. 네.
애들 같은 거 보면 가까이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글로우가 너무 싱싱하게 너무 잘 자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해보니까 나무를 큰 거 좋은 거 해가지고 큰 걸 사는 것보다 이렇게 조그만 거 해가지고 좀 키워서 올라오는 게 자리가 잘 맞고 그런 것 같아.
네. 그렇죠. 그 아무래도 그러긴 한데 이제 우리는 이제 카페다 보니까 여기 이쪽에가 아파트도 보이고 그래서 좀 큰 문글로우를 좀 심어보자.
어, 음, 심어보자 해가지고 욕심내서 비싸지.
어, 그래가지고 욕심내서 비싸게 해서 <laughs> 어, 비싼 값을 주고 사갖고 왔는데
이것도 한, 한 그루에 그때 십, 십팔만 원?
어, 그 정도예요. 이게 이제
십팔만 원. 좀 뭐, 그 좀 싸게 판다 그래가지고 싼 게 좋은 게 아니었어.
<laughs> 아니에요. 이게 나쁜 거는 아닌 것 같아.
응, 응,
그는 아닌데 이게 이제 이쪽에 오다 보니까 물도 처음에 심고 나서 그때 관리가 좀 중요한데 또 많이 갑자기 더워지고 해가지고 물도 그렇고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어, 응. 갑자기 더워져서. 응, 음. 여러 가지 이유로. 왜 그랬어?
안타깝지만 이제
안타깝지만 가장 큰 이유는, 근데 옆에는 잘 살거든 또. 그러니까 나무에 뭔가, 어, 우리 사장님 말했던 것, 말씀하셨던 것 같이 나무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우리가 관리를 잘못한 것 같아.
네. 네, 나무는 괜찮은 것 같아. 나무도 물론 이제 거기서 가져왔을 때 뭐 뿌리가 상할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고, 근데 여기 와서 이제 땅이 또 가물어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기는 하지만 일단 아픈 마음을 가지고 <laughs> 보내줘, 보내줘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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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픈 마음을 가지고 보내줘야 돼. 어이구.
이게 그게 활착이 안 돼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뽑아줄 것 같긴 한데.
음.
비 오고 난 다음에 뽑으니까, 어우, 바로 뽑아지네.
예, 봐봐. 그러니까.
활착이 안 돼가지고 그게 제일 문제였네요.
처음에 심을 때 조금 관리를 더 해주고 그랬어야 되는데.
응, 음, 저, 저, 어머나.
어머나.
와, 어이구, 어이구.
영차.
봐봐.
영차.
자, 한번 봐봐, 이거.
네. 아니, 뿌리가 좀 나오려고도 했는데, 옆에 보니까.
응.
돌려보면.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뿌리가, 이게 그 하시는 분이 논에서 파더라, 논에서.
음. 원래 이제 이렇게 논에서 많이 키워.
그럴까?
예, 이거, 아예.
밭에서 끼워야 돼, 논에서. 또 흙이, 흙도 이거 진흙이야, 진흙.
그러게.
진흙이야.
그러게. 그리고 또 다른 애들은 살았으니까 그런 말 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걱정인 게 뭐냐면, 쟤들은 잘 살까?
음. 아이, 살아요. 걱정 말아요.
잘, 그, 그, 잘 살까?
네.
어, 그래서 오늘 이거 나무 캐내는 거, 우리가, 어, 어쩌다 정원 카페 브이로그 기록하는 거라서 마음을 안 좋게 나무를 캐는 게, 여기 보니까 문그로우가 지금 다 말라, 말라갔어.
<laughs> 그러게요.
어, 이건 우리의 잘못입니다.
네.
우리가 관리를 잘못한 겁니다.
어, 물도 좀 이렇게 신경을 쓰고 돌봤어야 되는데.
음. 근데 이제 내가 제일 그, 아, 뭐가, 보니까 흙이 너무 이렇게 진흙까지, 진흙.
네. 지름, 그렇지.
어, 흙이 너무 진흙이야.
음.
그러니까 밭에, 그러니까,
여기 뿌리가 새로 좀 나오려고도 하긴 했어. 그거 아니야?
어, 이거 아니야.
기야.
이거 뿌리야?
음. 그러니까 이게 가물어서 물 때문에 그런 게 제일 클 것 같아요.
어. 가면 물 때문에, 어, 그때 물을 많이 안 줘서 그런가?
네. 네. 좀 더 신경 썼어야 되는데 제 잘못입니다.
응. 내 잘못이야, 내 잘못.
내 잘못이요.
내 잘못. 응. 어, 끊어졌, 안 끊어졌어?
네, 신경 쓰지 마시고 <laughs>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문글로우 파내는 거.
네.
어, 근데 지난번에 그 우리가 다 죽었다고 그거 있죠.
네. 어.
인동초.
어. 아니, 죽어서 자르긴 했는데 싹이 또 나오고 있으니까.
싹이 나오고 있어.
네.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또 싹이 나오고 있어.
네. 네.
어,
아니, 그게 흰가루병이 있어서 죽었다고 이제 단언하셨지만 내가 자르면 좀 나아질 거다 했는데 역시나 나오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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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오고 있어.
<laughs> 파나자고 그렇게 막 한, 했잖아요.
자, 음. 어쩌다 정원 카페 보면 이제 문글로우라든지 블루엔젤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맞아요.
어,
이게 블루엔젤이 저희가, 어, 큰 거 하나만 보내고 나머지는 잘 키우고 있어요.
음, 음, 음. 잘 키우고, 얘 진짜 잘 크잖아.
예.
얘 잘 크잖아. 음.
어, 저, 어, 지금 삼 미터가 넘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나무는 불안하긴 해요.
예.
어느 순간에 갑자기 말라가고 있어서,
그러면 장마 오고, 장마 할 때가 제일 그죠.
어,
습하면.
습하면, 그치.
예.
음.
그래서 장마철이 제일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지금 바짝 차려야 돼. 그러니까 덥고 춥고 그러면, 근데 희한한 건 다른 데 밖에 있는 나무들은 그렇잖아.
예. 네. 응.
물도 안 주고 뭐도 안 해도 잘, 잘 자라잖아.
이제 거기에 이제 처음부터 적응을 했겠죠.
음. 저 그러니까 애들, 애들이 지금 그런 경우겠지?
예. 어, 여기는 진짜로 물 많이 안 주거든요.
음. 음.
이쪽 라인은 안 주고 저쪽 화초 쪽 라인만 많이 주는 편인데 그래도 잘 살고 있는데 여기는 또 땅이 또 모래가 또 많이 섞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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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이거 나중에 영상 보여주시면, 아니, 왜 그렇게 저렇게 저렇게 흙이 이런 흙이냐고 말씀하실 수 계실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이거 자세히 보면 여기가 진흙이야, 진흙이야, 진흙.
아. 아.
진흙이야.
논, 논.
논에서, 아까 그, 그, 그 주인이 하는 말이 아니라 거기 용달로 오셨던 분이 그러셨거든.
음.
논에서 파왔다고.
음. <laughs> 아, 아이, 논에서 또 많이, 아, 그치.
그래서 알았지.
밭, 밭이 좋, 좋은데.
바, 밭 씻어야 돼.
예.
이거 논에서 이거 진흙이잖아.
아, 아니, 그래도 딴 데, 에이, 여기, 여기, 요래 잘 크고 있으니까.
그래서 살 때 잘 사야 돼. 내가 지금 불안하다니까, 이게. 이게, 물론 잘 크고 있으니까 괜찮겠지.
음.
근데 아래도 여기 좀 마르고 있어, 여기가 좀.
그러게. 이게 옆에 이제 싹이, 새 싹이 나와야 되는데, 요쪽 라인, 그러니까 이번에 산 애들이 조금 걱정이 되긴 해.
걱정이 많이 돼. 여기도 얘도 그러잖아, 좀.
예.
얘도.
여기가, 여기는 앞에가 또 있어서 그런,
음. 또 제, 제 방금 밑에 아래 있는 부분 있잖아.
예, 예, 거기, 그렇죠.
걔도 사온 거잖아. 그러니까 이번에 사면서 좀 좋은 데서 잘 사야지, 잘 고르고 사야 돼. 여기 안 가볼까, 저기? 저기도 지금, 응.
직접 가서 보고 사야 되는데 전화로 주문했더니, 그지?
어, 직접 가 보고 사야 돼. 어, 그냥 전화로, 전화로, 나무 같은 경우는 얘도 보면 여기가 이번에 산 거잖아, 지금.
내가 갔어야 돼.
그런데 여기 나무가 지금 여기 다 말라가지고 잘라냈어, 앞에.
<laughs> 아, 앞에 누가 잘랐어요?
어, 어, 사장님이 잘랐습니다.
제가 잘랐습니다. 네, 말랐다고 말만 하시고.
그래서, 그래서 지금 나무를 살 때, 나무, 그 정원에서 관리할 때, 그러니까 보통 작은 나무를 가지고 심어서 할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맞아요. 저 문그로우가 인터넷 보면 이제 뭐 탐은 나시겠지만 큰 게 이쁘고 멋지잖아요.
음, 음,
근데 좀 작은 애들 어, 한 삼, 사만 원 정도 되는 아이를 사가지고 키우는 게, 예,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큰 나무 사는 것은 물론 정원에서 빨리 커가지고 빨리 이쁘게 보이게 하려고 뽀대나게 하려고 하면 큰 나무를 하지만, 나도 큰 나무 해가지고 애가, 애하고 몇 그루 같이 심으면 또 죽었었거든요.
네, 뽀대나게. <laughs> 네. 그 옆에가 여기가 물이 많이 또 차가지고 이거 블루 엔젤 옆에 있는 저 두 개도 이번에 심었거든요.
응, 음, 음,
여기 좀 균형을 맞추려고. 저기는 잘 크고 있어서 잠시만요.
음, 음,
이렇게 문그로우하고 블루 엔젤이 쭉 있어서 이번에 이거 하나 더 심고 원래 있던 애들하고 같이 이제 크는 것처럼 <laughs> 하려고 하다 보니 좀 큰 거를 사올 수밖에 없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이쪽에가 또 여기는 이제 수도가 바로 옆에 있어서 그래도 물을 좀 신경 써서 준 셈이죠.
음. 음.
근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때 작년에 죽었어요.
음.
여기 심었던 게 한 그루 큰 거, 블루엔젤.
그래서 꼭 추천합니다. 나무 처음부터 어, 큰 거 사서 심고 피지 마면 위험이 있습니다.
네.
큰 거 사지 마시고요.
네. 네.
그냥 조그만 거 사가지고 정원에서 하나씩 하나씩 키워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마음이 많이 안 좋지만, 어, 그 문글로 하나를 파내는 거 기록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버립시다.
네.
들어주세요. 어디로 가시나요?
네.
<laughs>